총명하고 무위가 있어 범인을 초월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장발은 땅에 닿고 손은 무릎 아래에 내려오니 이는 다른 사람의 신하가 될 모습이 아닙니다. 이 인물을 묘사한 기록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물은 유비가 아닙니다. 귀가 크다는 기록은 없지만 유비의 모습과 매우 유사한 인물, 이 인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진나라 무황제 사마염은 서진의 초대 황제입니다. 자는 안세이며 유의 대신 사마의의 손자이자 진왕 사마소의 장남입니다. 바로 삼국지의 끝을 장식하며 삼국통일을 완성한 인물입니다. 고평릉의 난으로 조유의 정권을 찬탈한 사마의는 장남 사마사와 차남 사마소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사마의의 장남이자 사마염의 백부인 사마사가 아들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마소의 차남이자 사마염의 동복 동생인 사마유가 사마사의 양자로 입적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마소는 강인한 성격의 사마염보다 온화한 사마유를 후계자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사마소는 매양 말하길 이것은 경왕의 천하인데 내가 어찌 가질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며 장차 세자의 자리를 의논할 때 사마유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이때 하증 등의 사람들이 굳게 다투며 말하길
중무군은 총명하고 무위가 있어 범인을 초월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장발은 땅에 닿고 손은 무릎 아래에 내려오니 이는 다른 사람의 신하가 될 모습이 아닙니다.
하였는데 이로 인해 마침내 사마염이 세자로 확정되었습니다. 265년 사마소가 죽은 후 마침내 진왕직을 계승한 사마염은 위나라 5대 황제 조환을 겁박하며 선위를 요구합니다. 220년 위문제 조비가 헌제를 겁박해서 선양을 받은 후 불과 반세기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조비가 선례를 남긴 덕에 사마염은 거침없이 황위를 찬탈하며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조비가 헌제로부터 선양 받은 것을 그대로 따라한 사마염은 선위받은 이후 조환을 진류왕으로 봉하였습니다. 그리고 낙양에서 국호를 진으로 정해서 마침내 진나라 황좌에 오릅니다. 270년부터 279년에 걸쳐 옹주의 선비족 독발부의 수령인 독발수기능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10년 가까이 진행되며 진의 삼국통일을 방해하던 독발수기능의 난은 279년 12월 마륭의 군대에 의해 독발수기능이 대패한 이후 사실상 막을 내립니다.
이후 독발 수기능은 부하들의 배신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마염은 사마준에게 다시 기회를 주며 독발 수기능의 세력을 약화시켰고 양호와 두예를 기용했습니다. 또한 당시에는 무명에 불과했던 마륭의 제안을 받아들여 마침내 독발 수기능의 난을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사마염의 군사적 재능 및 인재 기용 능력은 상당히 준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63년 촉한의 멸망 이후 삼국의 균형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오나라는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이었는데 오나라에게는 다행히도 독발 수기능의 반란 때문에 잠시나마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독발 수기능의 난이 진압되자 마침내 진은 오나라를 공격합니다. 망해가던 오나라를 굳건하게 지키던 육항이 죽자 양호는 지금이 기회라며 사마염에게 오정벌을 주청합니다. 그러나 양호는 오정벌을 보지 못하고 눈을 감는데 죽기 전에 자신의 후임으로 두예를 추천합니다. 279년 왕준이 사마염에게 세 가지 이유를 들어 오나라 정벌을 주장합니다. 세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손호가 폭정을 저지르고 있으니 손호가 죽고 새로운 군주가 세워지면 강력한 적이 된다. 둘째, 자신은 정벌 준비를 위해 배를 7년이나 만들었는데 이대로 가면 배가 그대로 썩는다. 셋째, 자신의 나이가 70이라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오나라 정벌에 대한 여론이 무르익자 사마염은 마침내 출병을 결심하였고 진나라 군대는 6방향으로 진군을 실행합니다. 이미 썩을 대로 썩어있던 오나라는 진 대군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집니다. 그리고 진은 280년 마침내 오나라를 멸망시키면서 삼국시대를 마감하고 통일을 이룩합니다. 사마염은 통일 전 독발 수기능의 난을 효과적으로 진압했으며 즉위 초반에는 신하가 바친 호화스러운 모자와 가죽옷을 불태우고 다시는 이런 걸 바치지 말라는 엄명을 내렸을 정도로 청렴했습니다. 그러나 삼국통일 이후 사마염은 점점 초심을 잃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당시 서진의 호구상 파악 인구가 1600만 명 정도인데 만여 명의 처녀를 잡아와서는 몽땅 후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골라잡아 밤을 즐길지가 애매하니 양이 끄는 수레를 타고 가다가 수레가 멈추는 곳에 침소에 들었습니다. 일부 후궁은 자기 방 앞에 양이 좋아하는 소금물을 뿌리거나 대나무 가지를 꽂아놔서 자기 방만 찾아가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훗날 사서에서는 양차망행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과거 궁궐 전각 앞에서 화롯불에 태워버렸던 가죽옷인 취두부도 나중에 가면 6벌이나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마염은 서진 개국을 완성한 초대 황제이기도 하지만 역으로 본인이 개국한 서진 멸망에 단초를 제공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사마염이 서진 멸망을 초래한 이유는 크게 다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무능한 태자 사마충 책봉. 둘째, 사마충의 배필로 가남풍을 선택. 셋째, 황권 강화를 위해 번왕 사마씨 황족에게 군사권까지 나눠줌. 사마충은 무능하고 멍청한 인물이었는데 이는 당시 신하들도 모두 인지를 하고 있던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신이었던 사도 위관이 술자리에서 옥좌를 어루만지며 이 자리가 너무 과분합니다 라고 하자 사마염은 황태자 교체의 뜻임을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문제를 만들어 사마충을 시험했는데 가남풍이 이를 가로채서 잘 쓴 것도 아니고 못 쓴 것도 아닌 중간 수준으로 사마충이 받아쓰게 만듭니다. 사마염은 이것만 믿고 사마충을 그대로 인정하고 맙니다. 사마충의 황후는 중국사 3대 악녀의 이름을 당당히 올리는 해문왕후 가남풍인데 가남풍은 키도 작고 외모도 형편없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점 때문에 지적장애가 있을 정도로 모자란 사마충이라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여 선택한 배필이었습니다. 그러나 황후가 된 가남풍은 숨겨진 악독한 성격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온갖 악행을 저질러 서진 멸망의 단초를 제공합니다. 가남풍이 행한 악행 중 최고는 사마충의 장남이자 황태자인 사마휼을 죽인 일입니다. 가남풍이 황태자를 낳지 못하자 후궁 사구가 낳은 아들인 사마휼이 황태자가 됩니다. 마침 사마휼은 총명하고 학문에도 밝아서 가남풍에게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는데 가남풍은 299년 사마휼을 모함하여 폐위시킨 후 살해하고 맙니다. 사마휼이 살해되자 독립된 군사력을 갖고 있던 황족 사마씨들은 서로 황제가 되겠다는 꿈을 꾸며 팔왕의 난을 일으킵니다. 무려 16년 동안 온 나라를 전란의 소용돌이에 빠뜨린 팔왕의 난은 서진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서진을 개국했으나 아이러니하게 서진 멸망의 씨앗을 뿌리고 사라진 인물, 진무제 사마염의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